안녕하세요 여러분, 포니입니다. 오늘은 썸띵크라는 인도네시아 브랜드를 사용을 해서 메이크업을 보여드리려고 하는데요. 연말에 어울릴 법한 화려함을 조금 추가한 스모키 메이크업을 보여드리려고 합니다. 그럼 바로 시작해볼게요. 먼저 토너 패드로 얼굴을 정돈해줄게요. 이제 동남아 브랜드에서도 이렇게 토너 패드가 되게 잘 나오더라고요. 이게 주요 성분이 2% niacinamide랑 2%의 succinic acid라고 적혀있는데 이 succinic acid가 뭔가 궁금해서 좀 찾아봤더니 BHA, BHA랑 좀 비슷한 성분인데 모공 막힘 개선과 죽은 각질 제거에 효과적이지만 BHA보다는 좀 더 젠틀하고 덜 드라이한 성분이라고 합니다. 그리고 패드가 되게 도톰해가지고 엄청 많이 머금고 있어서 팩으로 사용하기도 좋고 이렇게 액상이 엄청 풍부하게 피부에 착 안착이 되거든요. 그 다음에 수분 기초는 건너뛰고 선 세럼 제품 사용해볼게요. SPF 50 플러스 PA 플러스 4개짜리 제품이고요. 이 브랜드는 이미 뭐 해외에서도 너무 잘 알려진 브랜드라서 아마 되게 믿고 쓰시는 분들이 많을 텐데 엄청 촉촉한 세럼이랑 크림을 같이 바른 느낌이거든요. 광이 진짜 투명하고 예쁘게 나죠. 저는 사실 이거 사용할 때는 기초를 건너뛰는 경우가 더 많은 것 같아요. 전혀 끈적임이 없는 느낌이거든요. 근데 엄청 촉촉해요. 자, 이제 쿠션 사용해볼게요. 이게 제가 받아보고 나서 여기서 줬었던 이 루스 파우더랑 같이 사용을 되게 많이 해봤는데 이 두 개 궁합이 진짜 좋아요. 우선 쉐이드는 14가지가 나와 있다고 하는데 저는 여기서 C01 컬러를 받아봤고요. 짧은 총평을 먼저 말해보자면 되게 가볍고 이렇게 물기 어리게 발려가지고 마무리감이 엄청 촉촉하거든요. 근데 커버력이 꽤 있고 유지가 되게 예쁘게 된다는 거? 좀 써서 더러운데 <laughs> 이게 스펀지에 머금어져 있는 일반 쿠션이 아니고 이렇게 눌러야지 안에서 새어나오는 그런 구조더라고요. 짜잔. 이런 느낌. 엄청 뭔가 물기 어리게 발리는데 커버력은 진짜 좋거든요. 그리고 여기 잘 보세요. 여기. 달아. 커버력 진짜 괜찮죠? 지금 반만 발라봤거든요. 이게 얼굴 넓은 면부터 이 액상을 조금 덜어내 주시는 게 중요해요. 분포할 때. 넓은 면이 분포가 끝났으면 좁은 면으로. 이 브러쉬 옆면에 이렇게 완벽하게 컨실러를 묻혀주는 게 진짜 중요해요. 여기 에어백 그림자 있는데 거기만 브러쉬를 완전 눕혀서 톡톡톡. 그다음에 경계를 이렇게 두드리면서 펴주면 완벽하게 커버됐죠? 경계만 다시 톡톡톡톡. 그 다음에 아까 쿠션이랑 궁합 좋다고 했던 파우더도 사용해볼게요. 너무 좋게도 캡으로 되어 있어가지고 갖고 다닐 수도 있어요. 한번 꾹 찍고 두드려서 양 조절해주고 마무리감이 진짜 괜찮지 않아요? 근데 유지도 진짜 좋고 하여튼 이뻐요. 이제 얼굴에 음영을 넣어줄게요. 그리고 같은 색으로 눈썹까지 칠해줄게요. 아이섀도우는 이 팔레트 제품 사용해볼게요. 이 뒤에를 잡고 이렇게 여는 방식인데 컬러는 이렇게 구성이 되어 있어요. 첫 번째로 이 에스프레소 컬러를 사용을 해서 이게 아직 베이스예요. 여기서 이제 이 어두운 블랙 컬러를 사용을 해줄 거거든요. 조금씩 영역을 넓혀서 여기 점막 부분은 섀도우 안 발리게 하고 있거든요. 그 다음에 블랙 펜슬 아이라이너를 사용해서 아이라인을 그려줄게요. 여기 눈꼬리 끝에는 조금 더 점막 위로 올라오게, underline은 엄청 힘을 빼서 약간 색연필 쓰듯이. 이제 속눈썹 연출해주기 전에 아이래쉬 컬러로 속눈썹 컬링해줄게요. 오늘 속눈썹은 알리익스프레스에서 구매한 제품인데 10mm부터 12mm까지 이런 디자인으로 되어 있어요. 이것도 뭐 딱히 이름이 없어. 알리에 상품 고유 코드 같은 거 있나요? 그런 거 있으면 제가 이제 적어놓는데 이걸 쓸 때마다 애매하군. 12mm, 12mm, 가운데도 12mm, 맨 앞에는 11mm. 마스카라는 이거 사용해볼게요. 브러쉬를 세워서 이렇게 언더에 다 발라준 다음에 가로로 눕혀서 결을 이렇게 부채꼴로. 그 다음에 붓펜을 사용을 해볼 건데요. 오늘은 눈 배경이 어둡다 보니까 평소 사용하는 연한 브라운 말고 조금 더 진한 붓펜을 사용을 해볼게요. 앞트임까지 해볼게요. 너무 앞으로 이렇게 뾰족하게 그리는 게 아니고 고양이 발톱 그리듯이 이렇게. 그 다음에 글리터 라이너를 사용해서 아이 메이크업을 좀 화려하게 장식해줄게요. 펄감이 진짜 미쳤어요. 보이세요? 너무 예뻐. 그리고 살짝 쌍꺼풀 위 라인으로 포인트만. 블러셔는 이 제품을 사용해볼 건데 이거는 이렇게 열리는 제품이 너무 귀엽죠? 페어리라는 컬러예요. 코랄에 금펄이 콕콕 박힌 컬러거든요. 이렇게 부담스럽지 않은 골드 펄이 은은하게 있어요. 금펄이 진짜 이쁘다. 가까이서 보여드릴게요. 촤라라 이런 느낌? 그리고 입술 인중 부분에도 발라줄게요. 하이라이터는 제가 데일리로 쓰는 이 제품 사용해볼게요.
이렇게 앞 코너를 같이 밝혀줘야 스모키 메이크업 할 때 안 텁텁해 보이고 되게 입체적이고 좀 맑은 느낌이 나거든요. 마지막으로 lip 컬러는 이 제품 사용을 해볼 거예요. 여러분 이거 진짜 물건이에요. 이게 그 liquid 립스틱 타입 아시죠? 바르고 좀 몇 분 지나면은 탁 건조됐을 때 아무리 문질러도 안 번지고 안 지워지는 그 유형의 제품 아시죠? 이 립스틱인데 그렇게 나왔어요. 그래서 뭐 틴트처럼 지저분하게 착색이 되거나 바를 때 막 엄청 matte하거나 그것도 아닌데 마르면 고정이 진짜 완전 잘 돼요. 완전 안 번지죠? 진짜 잘 나온 립스틱이에요, 이거. 잘 사용하면은 오버립용 lip liner 대신에 이런 거 사용해도 너무 좋을 것 같아요. 컬러도 진짜 많이 나왔어요. 그래서 오늘 저는 9번 컬러 사용을 해볼게요. 이제 다 바르고 한 1분 정도 있었거든요. 아무것도 안 묻어나오죠? 유지력이 진짜... 자, 그래서 오늘 메이크업은 여기까지고요. 다음에도 예쁜 룩으로 돌아올게요.
피어나 피어나 난 내게 다가와 babe. 시간이 갈수록 전부 다 시들기 전에 Start of a love boy, you got my heart so. 피어나 피어나 난 내게 다가와 babe. Blooming for you, blooming for, blooming for you, oh love.